전개도로 만든 정육면체에서 가장 긴 선분은 어느 것입니까? 전개도를 접어서 만든 정육면체, 예를 들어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정육면체가 있어요. 그러면 자, 여기 이렇게 표시를 해볼까요? 이 면이 왼쪽에 있는 면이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접었을 때 이 면과 마주보는 면, 이것은 바로 요 오른쪽에 있는 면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 모서리 A, B라고 표현을 해볼까요? 그럼 모서리 CE, 모서리 CE는 어디 있죠? 여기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요 면에는 이렇게 면 CED이니까 면 CED, D까지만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것들을 활용해서 꼭지점에다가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그럼 여기까지만 해도요, 문제 해결할 수 있어요. 일단은 선분 AB, 그리고 선분 DE, 그리고 저기는 4번으로 가볼게요. 선분 EC, 이것들은요, 정육면체는 모든 모서리 길이가 같기 때문에 전부 길이가 같아요. 선분 A, B, D, E, E, C는 모두 길이가 같다. 자, 그렇다면 여기 이제 누구를 또 생각해 봐야 될까? 얘네들은 길이가 같은 거 알았으니까 이 3번의 BD를 생각해 볼게요. 선분 BD. 그럼 이건 이렇게 정사각형인 면에서 이런 식으로 그어보세요. 대각선이죠? 그러면 이 길이는요, 여기 있는 이 선분들보다는 길이가 길다라고 표현을 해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또 선분 AC를 생각해 볼게요. 선분 AC. 그러면 이렇게 연결한 이 선분은요, 이때 이 선분 BD보다는 더 길죠. 그러니까 결국 가장 긴 선분을 골라라 라고 하면 선분 AC를 골라 답해보면 되는 거예요. 문제의 답은 5번입니다.